동네정미소는 우리의 주식인 쌀에 대해 어, 좀 더 새로운 시각으로 또 다른 방법으로 접근해 보고자 라고 하는 생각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밥인데 어, 어떤 품종의 쌀로 만들어진 것인지, 내지는 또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재배되었는지, 어, 고유한 품종이 어떤 맛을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고 먹잖아요. 동네정미소는 즉석 도정한 쌀과 제철 농산물을 이용한 맛있는 식사를 제공합니다. 또 요즘에 일, 이인 가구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쌀을 아주 소포장해서 판매하기도 하고요. 저희가 두런두런 마주 앉아서 밥을 나눠 먹으면서 이야기한다고 해서 두런두런 밥상 마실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앞으로의 계획은 지금 소농들과 협력해서 쌀을 품종별로 판매하고 있는 이 시스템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하도록 노력할 거고요. 어, 그러기 위해서 지금 현재 동네정미소 성산, 어, 서교 외에도 어, 내년에는 수원 광교까지 어, 매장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인터넷 쇼핑몰을 어, 준비하고 있고요. 어, 인터넷 쇼핑몰은 어, 쌀 큐레이션 서비스가 중심입니다. 어, 사람들의 기호에 맞게 다양한 품종의 쌀을 어, 어떤 요리에 이용할 것인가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어, 인터넷 서비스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또 커뮤니티 프로그램도 계속 꾸준하게 진행했다가 할 계획이고요. 어, 조금 더 맛있게 사는 법, 어, 두런두런 밥상 마실부터 해서 일, 이인 가구를 위한 레시피 교실까지 다양하고 재미있는 삶이 어우러지는 어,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어, 처음에 문을 열었을 때 어, 저희가 쌀 소포장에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이 포장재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가급적이면 환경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으로서 어, 좀 더 적은 포장을 갖다 하는 것을 추구하고 있는데, 어, 어떤 손님이 어, 쌀통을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쌀통을 가지고 와서 직접 쌀을 구매해 가시는 일이 생기고, 어, 이런 분들이 하나둘씩 늘어나면서 어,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은 어, 해결책을 주셨었죠.